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오늘도 구리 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분들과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곡 이천십육 년 오월 십이일 목요일 첫 곡 여러분들에게 이제 들려드립니다. 어, 벗님들의 당신만이 듣고 오실게요. 네, 이천십육 년 오월 십이일 목요일 첫 곡, 예, 벗님들의 당신만이 듣고 오셨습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이지요. 오월의 햇살은 더욱더 찬란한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은 더욱더 그런데요. 아, 하지만 오늘, 오늘의 그, 그 첫 곡의 가사처럼요. 눈부신 햇살이 비춰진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안 계시면 뭐 소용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주에는 어린이날 때문에 뭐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못해서 너무 좀 아쉬웠는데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오월에 첫 인사를 할 수 있어 갖고 너무나도 기분이 좋습니다. 계절의 여왕 오월, 가정의 달 오월, 뭐 조금은 빠듯하고 나갈 돈도 많이 있지만요. 얼마 남지 않은 봄의 기운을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면서 만끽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그럼 오월 십이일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아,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정말 정말 너무나도 어, 반갑습니다. 아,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매주 목요일 한 시부터 두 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 찾는 시간입니다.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입니다. 구리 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돛을 올리고입니다. 돛을 올리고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입니다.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요, 네, 엑스표를 꼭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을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요, 바로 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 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요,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어, 제 얼굴 아래와 위쪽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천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지금 등록해 주셔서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들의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노래 어, 한 곡 듣고요. 어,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을 향해 달려가도록 할게요. 노래 듣고 오실게요. 네, 꿈이었습니다. 어, 이 곡은 그 유영석의 작사 작곡 노래로요. 천구백구십육 년에 발매되어서 현재까지 어, 꾸준하게 인기를 받고 있는데요. 어, 특히나 독특한 매력의 가사와 그리고 동화적인 멜로디로 마치 아이들의 동심을 담은 듯한 그런 어, 노래이기 때문에 초등학교에서 많이 불러, 불려진다고 합니다. 어, 이제 곧 스승의 날이 돌아올 텐데요. 네모난 칠판 앞에서 선생님과 함께 네모난 사진을 찍었던 추억이 떠오릅니다. 음, 방송을 듣고 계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특히나 우리 선생님들 계신다면요, 어, 정말 힘내셔서 화이팅, 화이팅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어, 이 자리에서 우리 스승의 날 어, 앞서서 음, 어, 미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리 보물섬 첫 코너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 돛을 올리고. 구리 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입니다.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아, 지난주 구리시에 있었던 소식 간단하게 알려드린 후 이번 주에 있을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오월 구일 월요일에는요, 구리시 안전총괄과 담당으로 구리시청 일 층 상황실에서요, 제사백일 차 민방공 대피훈련 유관기관 관계자 회의가 있었으며, 오월 십일 화요일에는요, 구리시 평생학습과 담당으로 구리 남양주 교육지원청에서 제일 회 구리혁신교육협의회 소위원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오월 십일일 수요일에는요, 구리시 산업경제과 담당으로 보륜부표에서 이천십육 년 제사 회 구리전통시장 효사랑 잔치가 있었으며, 어, 무암 돌봄과에서는요, 어, 고용복지플러스, 어, 플러스 센터에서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 참여자 안전보건교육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소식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무암 돌봄과에서는요, 이천십육 년 사회서비스 창업 아카데미 홍보를 공지했습니다. 교육과정은요, 이천십육 년 유월에서 팔월까지 월 일 일 세 시간 과정이며, 교육 대상은 사회서비스, 지역사회서비스 투자사업 창업에 관심 있는 기관입니다. 접수기간은 이천십육 년 오월 구일부터 유월 십일 금요일까지이고요. 아, 접수 방법은 참가 신청서 작성 후 이메일 에스에스아이엔지 팔십육 골뱅이 지지더블유에프 점 오알 점 케이알 에스에스아이엔지 팔십육 골뱅이 지지더블유에프 점 오알 점 케이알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경기도 지역사회 서비스 지원단 공삼일 이육칠 구삼칠삼 공삼일 이백육십칠 번에 구천삼백칠십삼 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어, 구리시에서는요, 이천십육 년, 어, 소규모 복지기관 지원사업 홍보를 공지했습니다. 어, 신청 자격은 경기 북부지역 사회복지 사업 및 기타 사회복지 활동을 행하는 법인과 기관이고, 그리고 단체 및 시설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십육 년 오월 구일 월요일부터 오월 이십일 금요일까지이며, 자세한 문의사항은 경기사회복지 공동모금회 홈페이지나 공삼일 구공육 사공이팔, 공삼일 구백육 번에 사천이십팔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산업경제과에서는 공산품 및 전기용품 리콜 대상 품목 안내를 공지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공산품 및 전기용품 안정성 조사 결과 위해성이 확인된 제품은요, 오십이 개의 제품으로서 공산품은 삼십오 개 품목이 있고요. 전기용품은 열일곱 개 품목이 있습니다. 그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국가기술표준원 제품시장관리과 공사삼 팔칠공에서 오천사백이십일 번, 그리고 오천사백이십삼 번, 그리고 오천사백이십사 번, 오천사백이십칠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어, 한국제품안전협의회에서 저 또 연락을 해주시면 되는데, 협회 그 전화번호는 공이 팔백구십 번에 팔천삼백 번, 공이 팔구공에 팔삼공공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래 두 곡 듣고요. 여러분들, 아, 또 다음 코너로 함께 힘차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두 곡 듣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죠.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요, 우리 그 삼구칠사님의 신청곡이었습니다. 그 안치환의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신청해 주셨는데요. 어, 사연이 들어와 있어요. 그 지금 현대지물포 여사장님께서 몸이 지금, 어, 편찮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힘내라고 이렇게 또 신청을 또 해주셨네요. 그리고, 아, 같이 듣고 싶은 분들이, 어, 계시다고, 아, 친구 사이인 우리 속옷 사장님도, 예, 함께 듣고 싶다고 또 이렇게, 어, 사연을 전해주셨습니다. 아, 지금 우리 현대지물포 사모님, 네, 여사장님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같이 듣고 계시는, 어, 모든 분들, 아, 정말 더 큰 힘을 내셔서 우리 그 사물, 어, 현대지물포 인테리어 우리 또 사장님, 여사장님에게 큰 힘을 주셔갖고 얼른 낫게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세요. 네. 자, 그리고 그 전에 또 들으셨던 노래는요, 음, 솔리드의 천생연분이었고요. 그리고 쿨의 슬퍼지려 하기 전에 이 노래를 또 세 곡 연이어서 들었습니다. 아유, 그렇습니다. 에, 우리 그 슬퍼지려 하기 전에, 그리고 이제 천생연분, 어, 저도 이렇게 또 연애를 하고 싶은데요. 예, 뭐 어떻게 연애를 할 수 있는지 아시는 분들 좀 알려주시면 <laughs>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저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음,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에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어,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어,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시면 더욱더 쉽게 어, 사연 보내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 오늘 또 이렇게 삼구칠삼 님처럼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십니다. 어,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신청곡과 사연, 어, 틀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그리고 다시 한번, 어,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신 삼구칠사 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현대지물포 인테리어 우리 사장님 꼭, 어, 완쾌하셔서 좋은, 어, 모습 다시 한번 뵙고 싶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자, 반짝반짝 보물을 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입니다. 엑스표를 콕 찍어라. 네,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 전통시장에 계신 분들과 그리고 구리 시민, 구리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입니다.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겠습니다. 자, 구리전통시장 사이트 점포 위치를 이제 사이트에 가서 점포 위치를 보게 되면 클릭을 하게 되면요. 일 구역에서 그 십삼 구역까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구 구역, 구 구역 금은방 정학사 앞에 위치한 우리 개박사 점포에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아, 구리시에서 이제 살아 이십 년 넘게 살아오시면서 십 년 전에서부터 이제 양념게장을 시작으로 해서 현재 오십여 가지의 반찬을 판매하고 계시는 우리 개박사 사장님과 짧지만 재미나고 알찬 시간을 또 가져봤는데요. 인터뷰 내내 호탕한 웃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어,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어, 십 년이 지났지만요. 여전히 인기 있는 꽃게장, 어, 여러분들 개박사의 주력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꽃게장에는 양념 꽃게장 그리고 간장 꽃게장 이렇게 두 가지가, 어, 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가격대는 양념 꽃게장 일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 그리고 간장게장 그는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으로 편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입맛이 없거나 특별한 손님이 오셨을 때, 음, 밥과 함께 먹으면 좋을 거란 생각이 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명란젓이 있는데요. 그거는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에 판매가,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반찬들은 그램으로 이렇게 또, 어, 달아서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하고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사장님께 개인적으로 이제 좋아하는 반찬에 대해서 여쭈어봤어요. 근데 역시나 뭐 게장은 빠질 수 없겠죠. 뭐 게장은 빠질 수가 없겠지만 게장 빼고 게장을 제외한 뭐 반찬은 무엇, 무엇이 있을까 이렇게 여쭤봤는데요. 어, 사장님께서는 우엉, 연근, 오징어젓, 깻잎, 무말랭이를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반찬들의 이름만 들어도 입에 막 침이 고일 정도로 하, 정말 배가 고파졌었는데 그때 당시 잘 참고 이야기를 계속 나누었습니다. 아, 그 중에요, 오징어나 그리고 낙지 그리고 창난젓에 청양고추를 다져 넣고 깨를 뿌려서 먹으면 정말 정말 맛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정말 정말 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그 진가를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요즘은 뭐 혼자 식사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우리 또 저같이 저, 예, 예, 아, 젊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런 분들에게 음, 뭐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께 추천 한번 해달라고 어떤 반찬을 먹으면 더 좋을지 한번 추천을 어, 해달라고 했더니만 개인, 에, 개인의 취향이 다르겠지만 오징어젓 그리고 낙지젓, 무말랭이, 깻잎 이런 것들을 뜨거운 밥에 막 그냥 그냥 비벼서 먹으면 가장 맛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알려드린 것처럼요, 청양고추를요 또 다져서 그리고 깨도 함께 섞어서 어, 드시면 정말 끝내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뭐 이렇게 소개만 했는데도 벌써 점심시간 이후인데도 배가 고픕니다. 예, 밥 먹고 싶어요. 자, 십 년 넘게 자리를 지키시면서요, 음, 깔끔하고 맛난 오십여 가지의 반찬으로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와 주신 모든 손님들과 함께 했기에 단골 손님들도 많이 있다고 하십니다. 음, 그래요. 특히 젊은 분들이 단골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한번 찾아가서 또 반찬을 구매해 보시는 것도 어떨까요? 자, 오늘은요, 우리 개박사 사장님과 함께한 엑스표를 찍어라 였습니다. 어, 사장님의 신청곡을 안 들을 수가 없겠죠. 음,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는요, 나훈아의 붉은 입술과 진성의 안동역에서입니다. 자, 그럼 어, 사장님의 신청곡 이 두 곡 듣고 오실게요.
자, 막 듣고 온 노래는요, 우리 진성의 안동역에서와, 그리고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요, 나훈아의 붉은 입술이었습니다. 자, 함께 함께하는 시간 내내 호탕한 웃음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그 개박사 사장님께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엑스표를 찍어본 곳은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구구역에 위치해 있는 개박사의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양념 꽃게장하고 우리 그 간장 꽃게장이 생각이 나신다면 꼭 한번 찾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보내 그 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어, 신청곡과 사연을 보내주기 위해서는요, 스마트폰에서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어, 딱 어플이 나오는데요. 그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실 수 있고요. 어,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여러분 차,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천구백이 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죠. 내가 찾은 보물섬. 네, 여러분들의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을 어, 듣는 노래죠. 아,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뭐 아주 아주 그냥 특별하게 반찬 관련 소식으로 함께 할 것 같습니다. 내가 찾은 보물송에서도요, 우리 그 반찬 이야기로 함께 했는데요. 아, 아, 보물송에도 하는데 그전에도 이제 우리 엑스표를 찍어라에서도 우리 또 이 반찬 이야기를 했죠. 근데 오늘 보물송에 또 반찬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그 주인공은요, 중앙 아케이드 안에 자리 잡고 계시는 동해 건어물 사장님이십니다. 그 한 달 전부터요, 육수, 그리고 코다리 양념 쟁거, 그리고 코다리 조림, 노가리 조림, 양미리 조림, 멸치볶음 두 가지, 그리고 새우볶음, 요렇게 총 여덟 가지 반찬을 직접 조리를 하셔서 바로 판매를 하셨습니다. 어, 명태머리, 다시마, 표고버섯 등등 다양한 재료가 들어간 육수가 한 병에 오천 원에 판매되어 있었고요. 그의 반찬은 한 근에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인터뷰하는 날에는 그 날에 가보니까요, 양미리 조림이 거의 파, 다 판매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새로 조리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그런 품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더 좋은 거는요, 다양한 반찬을 그 자리에서요 또 시식을 할 수 있어서요, 직접 맛을 보고 취향에 맞는 반찬을 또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인터뷰했던 날에도 제가 이제 또 시식을 한번 해봤는데요. 육수를 제외한 그 일곱 가지 반찬을 제가 맛을 다 봤습니다. 아, 맛을 보니까요, 정말 행복했어요. 예, 예, 예. 혹시나 마음에 드는 반찬이, 음, 떨어져 있더라고, 있, 있어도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부족해진 반찬은요, 우리 사장님께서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조리를 하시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고, 어, 저 이거 갖고 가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서 장을 보고 오신 후에 어, 딱 다시 오시면 원하시는 반찬을 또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사장님께서는요, 반찬을요 용기에 담아서 저울을 달아서 이제 판매를 하시지만, 뭐 사장님의 넉넉한 인심으로 푸짐하게 또 담아주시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그 원하는 반찬을 구매하시면은 넉넉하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사장님과 이 소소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시면서 맛난 반찬 또 이렇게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용기에는요, 사백 그램짜리하고 이백 그램짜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뭐 그거 뭐 그람수가 중요하겠습니까? 넉넉하게 푸짐하게 받아 그, 어, 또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뭐 여러분들 오늘 뭐 그 양대 산맥의 반찬 가게, 아, 그렇죠. 엑스표도 찍어보고 오늘 또 보물송도 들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아, 구 구역에 계시는 그 개박사 사장님과 그리고 육 구역이죠. 우리 동해 건어물 사장님이 위치한 곳은 또 육 구역에 위치해 되어 있습니다. 그 이 두 분 다 함께 있던 반찬, 우리 뭐 구 구역에 계시는 개박사님은 또 이렇게 또 이 젓갈류나 이렇게 또 장류가 또 대세였고요. 우리 육 구역에 계시는 분들은 그 바로바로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조리, 즉석 조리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양하게 또 두 곳에 가셔서 어, 또 함께 구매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오늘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그리고 차후에 또 보시게 될 분들이라면요, 개인 취향에 따라서 우리 양대 산맥의 반찬의 전당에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는 젓갈 먹고 싶어. 나는 즉석 조리된 반찬을 먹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이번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 네는 우리 동해 건어물 사장님이 되시니까요. 음, 뭐 이제 즉석 조리 제품 또 오셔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뭐 여러 가지 반찬에 대한 이야기를 해, 해봤죠. 네, 저는 반찬보다는 솔직히 라디오 진행을 하기 때문에 신청곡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절실하죠. 음. 자, 그래서 우리 동해 건어물 반찬 사장님께 또 신청곡을 문의를 드렸더니요. 야, 가면 갈수록 아주 스타일이 멋지신 그런 또 노래를 또 신청해 주시더라고요. 예, 가면 갈수록 뛰어난 아주 개성 만점이신 우리 사장님. 자, 싸이의 강남 스타일과 우리 박상철의 뿐이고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아, 내가 찾은 보물섬 우리 이 두 곡 듣고 여러분들 다음에 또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싸이의 강남 스타일과 박상철의 뿐이고 듣고 오시겠습니다.
오빤 강남스타일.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었습니다. 늘 언제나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시는 동해 건어물 우리 여사장님, 네, 짧은 시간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더욱더 멋진 모습으로 우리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 어, 여러분 그 여덟 가지 반찬으로 새롭게 거듭난 동해 건어물 사장님과 또 내가 찾은 보물섬 함께했습니다. 내가 찾은 보물섬 이 코너는 여러분들의 절실함이 그 참여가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빛나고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아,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 클릭하신 후에요. 검색, 어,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직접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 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시면요, 더욱더 편하게 어, 여러분들 참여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백팔십칠 번에 이구공이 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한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나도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는요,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로 여러분들 함께 하겠습니다. 자, 제 친구는 이제 마지막 곡 준비되어 있는데요. 음, 제 친구 중에 노래를 정말 못하는 친구가 있어요. 네. 노래방에, 근데 노래방에 가면은 이 노래를 꼭 부르더라고요. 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선곡해봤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그 가사의 당신은요, 일 인칭이 아니라 제가 이제 생각하는 지금 청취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곡, 친구를 생각하면서 그리고 동시에 모든 분들에게 어, 드리는 마지막 선물로 또 생각이 되면서 함중아의 내게도 사랑이 들으시면서 한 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 보물섬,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힘차게 돛을 올려보겠습니다. 영차 영차 어기여차 감사합니다.